그때 저희 회사 직원들이 다 같이 갔어요. 아, 그때 당 폐교를 허무는 작업이었는데 그 폐교가 엄청 오래된 건물이었는데 거기서 석면이 검출이 된 거예요. 그래서 허물기 전에 석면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회사에서 그 석면 작업을 원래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사장이 그거를 처음 따온 거예요. 돈이 되겠다 싶어서 따왔겠죠. 저희 온 직원들이 다 출동을 해서 한 달 동안 거기 가서 석면 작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 총 석면 작업하는 기간은 한 일 년이 넘게 걸렸어요. 워낙 크고 양이 장난이 아니었어요. 근데 저희 직원들이 다 같이 일하러 가서 일한 기간은 한 달밖에 안 돼요. 경력이 있는 아, 아저씨들하고 뭐 저도 어느 정도 경력이 쌓였죠. 거기 가서 석면 제거를 하니까는 뭐 불만사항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죠. 이거 석면 작업하면은 몸에도 안 좋은데 또 위험수당 챙겨달라. 뭐 그리고 다른 현장에서도 일도 못하고 석면 제거만 할, 하니까 한 달 하고 싹 원래 회사 멤버들은 다 빼주더라고요. 그리고 그 현지에 있는 싼 노동력, <laughs> 초보 목수들 아니면 아르바이트로 대학생, 대학생 알바들, 현지에 그때 원주민들이 많았어요. 어, 최저수당으로 쓰면서 그저, 거, 그곳에는 이제 관리자 한두 명 정도만 놔두고 저희 회사 멤버들은 다 철수를 했죠. 근데 그 한 달 동안 일하는데 제가 그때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석면 작업을 그때 처음 해봤는데 석면이 호흡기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옷도 하얀색으로 얼굴까지 다 이렇게 감싸가지고 온몸에 다 일체형으로 된 거 그거 입고 마스크 쓰고 삼십 분만 일하면은 막 땀 범벅이 됩니다. 그거를 하루 종일 여덟 시간씩 한 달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진짜 물도 엄청 먹고 뭐 다른 운동을 안 했는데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. 막 밥도 엄청 먹었는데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그리고 힘든 건 아닌데 외국인 노동자로서 약간 좀 서운하거나 섭섭한 것들은 많아요. 예를 들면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경력이 쌓이다 보니까 회사에서도 그 사이트 매니저 같은 거를 시켜주거든요. 음, 같이 일했던 사람들은 알죠. 제가 어느, 어떻게 일하고 어느 정도 일했는지 아니까 제 말을 잘 듣고 따라오고 하는데, 가끔 다른 하청업체들, subcontractor들, 뭐 전기업자던가 이런 전문 plumbing 업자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 집 주인, 뭐 지나다니면서 그런 부동산 업자라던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와서 뭐 현장 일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하는데 어, 일단 저한테 안 오고 백인한테 가는 거예요. 제 밑에 저보다 경력 훨씬 안 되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한테 가서 막 질문을 해요. 저는 당연히 어, <laughs> 외국인 노동자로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저한테 가는 게 아니라 백인한테 가면 그때 정말 서운하죠. 걔가 나한테 가서 다시 얘기하라 그래요. 결국에는 저한테 오는데요. 많이 많이 서운하죠. 그래서 속으로는 어려 보여서 뭐 현장 관리자로 안 보이는구나 뭐 이렇게 위안을 삼고 일을 하곤 했죠. 지금은 지금 제 현장에서도 가끔 가끔 그럴 때 있어요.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은 모르는 사람들, 뭐 처음 보거나 그런 사람들 보면은 제가 그 현장 관리자거나 빌더인지 모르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갈 때가 많긴 하죠. 근데 많이 많이 나아졌어요. 그거는 일하다 보니까. 음, 또 뭐가 있을까? 영상을 이렇게 갑자기 찍으려고 하니까 또 생각이 잘 안 나네요. 그 한 회사에서 팔 년 정도 있었어요. 팔 년 정도 있으면서 다른 회사로 옮길까 또 생각을 했는데 다른 회사 가도 뭐 다시 시작을 해야 되고 또 제가 영어를 잘했다면 모르겠는데 저 스스로 또 다른 곳에 가서 다시 적응하고 새로 시작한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부담감이 있었어요. 더 생각나는 게 있으면 영상으로 또 제작해서 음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